비슷하게 생겼는데 옵션 차별화가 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제네시스DH 또는 G80에서도 이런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같은 LED 테일램프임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DH 후미등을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대충 봐도 호박등이 보입니다. 전구가 양쪽으로 보이는군요. 눈에 거슬리면 언제든 바꾸러 오세요. 순정 테일램프에는 총 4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미등, 브레이크 등, 방향등, 후진등입니다. 그중 미등과 브레이크 등은 LED지만 방향등과 후진등이 LED냐 호박등이냐 이런 식으로 차별화가 되어 있답니다. 작업을 하면 이런 식으로 변경됩니다. 태초에 LED라 할 수 있는 큐블럭이 일자로 박혀 있는 게 보입니다. 방향지시등을 키면 이렇게 길게 나와요. LED라 절도 있게 깜빡거리고 길게 나오는 모습이 존재감을 확실히 줍니다. 기존에 위에 있던 미등과 브레이크 등은 똑같은 모습으로 나옴을 알 수 있죠. 그러다 후진을 하면 안쪽 것에서 하얀색 불빛 후진등이 나옵니다. 위에서 보면 후진등 호박등은 노란색인데 이젠 완전 하얗게 나와서 고급스러움이 강조됩니다. 사실 후진등이 왜 이렇게 하얀색이 아니냐, 후진할 때마다 창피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바꾸시면 되니까요. 언제든 팬텀튜닝에 오셔서 바꾸고 가세요. 이렇게 제네시스DH의 full LED 테일램프를 바꿔드렸습니다. 이것은 DH380이나 파이니스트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G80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만 G80 스포츠는 무빙 타입입니다.